안녕하세요. 순천 소망부동산입니다. 이번에 소개해드릴 매매 물건은 순천시 교량동에 있는 토지로 용도지역은 생산녹지지역이고 지목이 답이고 면적은 이천팔백십삼 제곱미터로 팔백오십 평입니다. 용도는 농사용입니다. 위치를 지도로 보면 순천 덕월동에서 순천만 습지 쪽으로 가는 중간에 남해 고속도로 쪽으로 빠집니다. 경지정리로 농로가 다 되어 있습니다. 현재는 모가 심어져 있습니다. 매매 물건을 정리해보면 순천시 교량동에 있는 토지로 용도지역은 생산녹지지역이고 지목이 답이고 면적은 이천팔백십삼 제곱미터로 팔백오십 평으로 농사용입니다.